네, 안녕하십니까. 올바른 움직임센터 강사 김홍수, 강사 윤동훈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희가 뭐 안정성 평가, 움직임 평가, 그리고 호흡, 정적 자세 평가, 뭐 여러 가지 이제 평가를 하는데, 어, 움직임 평가에서 예를 들어서 좀 단순하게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좀 평가를 해서 어떤 식으로 좀 보완을 해주고 어떤 식으로 운동이 좀 진행되는지 슬링 운동으로 했을 때, 자, 지금 이제 한 발로 하는 자세를 뭐 싱글 레그, 뭐 데드리프트 자세도 되고요. 아니면 single hand, 뭐 hip hinge, hip hinge 자세 되는데, 자, 이 동작을 뒤에서 봤을 때 엉덩이의 위치가, 골반의 위치가 정확하게 정렬이 되지 않고 한쪽 받치고 있는 발의 쪽으로 쭉 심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쪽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근데 반대쪽에 예, 이쪽은 기울기 차이가 확실히 나죠. 일부러 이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인데, 오른쪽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 근육에 대한 것들이 좀 설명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평가를 했을 때 둔부에 대한, 엉덩이 쪽에 대한 기능적인 약화가 찾아왔다. 자, 그러면 슬링 운동 통해서 어떤 식으로 좀 그 독립적으로 개발을 시켜줄 수 있을까 보면, 자, 양쪽 발을 걸어서 해도, 해도, 해도 되지만, 자, 이런 식으로 부족한 부분에 한쪽 다리를 걸어 놓고요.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한쪽 발의 힘을 이용을 해서 하게 되면 뒤에 있는 면의 모든 근육들이 다 사용이 되지만 특히 둔부, 엉덩이 쪽에 기능적인 활성화를 좀 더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적으로 좀 깨워주, 근육을 깨워주고 활성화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그런 동작들을 연습을 해보고 그런 식으로 다시 보완, 다시 운동, 보완, 평가. 다시, 다시, 다시. 자, 오른, 왼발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다시, 다시. 자, 오른발. 다시. 그렇죠. 사실 근데 지금도 뒤에서 봤을 때, 영상을 봤을 때 뭐 자세가 뭐 백 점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운동을 저희가 했을 때 검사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근육이 약화가 되고 어디가 좀 비활성화되고 어디가 좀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좀 확인을 하시면서 어, 내 몸 상태에 대한 걸 체크를 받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운동하면 되는지에 대한 인지를 좀 하시면서 운동을 좀 진행하시게 되면 훨씬 더 낫고 바르게 운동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